오늘 점심으로는 이게 땅콩 호박인데요. 이거 호박이랑 놓고 이렇게 갈치국을 끓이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배추하고 늙은 호박이면 좋고요. 완전 익지 않은 호박인데 이거를 좀 몇 개, 몇 토막 넣고 배추 넣고요. 얼갈이 배추 넣고 푹푹 끓잖아요. 그러면 갈치를 토막 내서 넣습니다. 근데 갈치가 너무 비싸요. 그래서 이게 좀 싼 거예요. 작은 거. 네, 한 마리에 막 11만 얼마짜리도 있고 막 4, 5만 원은 기본이고 막 이런 갈치들이 있는데, 이거는 제가 그냥 함덕장에 가서 조금 싸게 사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얼갈이 배추하고 호박하고 한번 끓으면은 이제 갈치를 넣어요. 갈치를 넣고 한번 끓으면 그때부터 간이 들어갑니다. 소금, 다진 마늘, 청양고추, 대파 이렇게 해서 그냥 깔끔하게 먹으면 되는데요. 이 호박에서 아무래도 단맛이 좀 나오겠죠. 이게 아무것도 안 넣으세요. 그냥 깔끔한 소금간만 하면 됩니다. 이게 마른 갈치국인데 그냥 맑은탕, 뭐 조기, 민어 이런 맑은탕처럼 이게 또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요. 이제 뭐 어려울 건 하나도 없으니까 물을 잡기를 잘 잡아야 되죠. 오늘 한 끼만 먹겠다든지 아니면 두 끼를 먹겠다든지 이러면은 고기도 더, 생선도 더 많이 넣어야 되고 배추도 더 많이 넣어야 되고, 한 끼만 먹겠다면은 뭐 국물은 하나 대접으로 하나 반 정도 잡고 이렇게 건지가 들어가면은 두 그릇 세 그릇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끓여 보세요. 싱싱한 갈치면은 훨씬 좋겠습니다. 안 그러면 조금 저기 한 생물이 아닌 갈치들은 막 후추도 넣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차라리 조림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제주도는 은갈치가 원래 유명하니까 싱싱한 맛에 작은 거 넣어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 보시기를 바랄게요. 뭐 더운 날에 찬 거 먹어야 된다는데 우린 뜨거운 것만 좋아하니까 여기서 끝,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